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떤 내용에 대해서 살펴볼 거냐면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근데 그거 다루기 전에 우리 지난번에 예제까지만 하고 문제 다 살펴보지 않고 끝냈었죠? 그래서 여기 있는 문제 두 개 선생님과 함께 살펴본 다음에 자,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수들을 다 더해줄 거예요. 근데 여기 뒤에 부분을 보니까 이 엔 마이너스 일, 이 엔 더하기 일분의 일이라는 일반항이 주어져 있죠. 자, 그러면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 문제를 풀어볼 건데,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 중에 혹시 이거 기억나나요? 자, 에이비분의 일이라는 것을 바꿔줄 수 있었어요. 자, 어떻게 바꿔줄 수 있었었죠? 자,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 이렇게 쓰고 나서 자, 에이분의 일 마이너스 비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써줬었어요. 맞나요? 자, 이런 식으로 써줬었는데, 자, 여기서는 한 가지 규칙이 있어요. 자, 어떤 규칙이 있냐면, 자, 여기 A랑 B를 비교했을 때, 자, 일반적으로 여기서 두 개 차이를 계산했죠. 그럼 여기서 B의 값이 일반적으로 더 큰 값이 되는 거고요. 자, A 값은 조금 더 작은 값이 돼요. 돼요? 자, 그러면 A 값이 더 작은 값이기 때문에, 때문에 자, 여기 있는 전체적인 값은 더 큰 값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값은 당연히 B의 값이 더 큰 값이기 되기 때문에 역수를 취해주게, 역수를 취해주니까 여기 있는 값이 더 작은 값이 되겠죠. 이해가 돼요? 자, 결론은 뭐냐면 작은 값을 더 앞에다 놓는다는 얘기예요. 차이를 계산한 다음에 작은 값을 앞에다 놓는다. 자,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이 문제 풀 때는. 됐죠? 자, 그럼 여기 있는 이 엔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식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엔 마이너스 일. 자, 이 엔 더하기 일. 자, 이것분의 일을 계산할 건데, 자, 이거 한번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있는 두 개 수의 차이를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럼 이 엔, 이 엔 사라지고 일 더하기 일이 되니까 이분의 일이 남아요. 맞나요? 자, 이렇게 남았어요. 자, 그 다음 뭐 해줄 거냐면, 자, 여기서 두 개 중에서 작은 값을 앞에다 쓸 거예요. 자, 둘 중 어떤 게 더 작죠? 자, 이 앞에 있는 게 더 작죠? 그래서 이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엔 더하기 일분의 일 이런 식으로 계산해 줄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뭐 할 거냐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을 쭉 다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됐죠? 자, 그럼 결론은 뭐냐면, 자, 여기 앞에 있는 것분의 일 마이너스 뒤에 있는 것분의 일을 한 다음에 이분의 일을 곱해주는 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걸 한번 쭉 정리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처음부터 다시 쓰게 되면, 자, 먼저 이분의 일을 쓸게요. 자, 이분의 일을 쓰고 나서, 자, 뭘 해줄 거냐면, 자, 이 엔분의 일 마이너스 이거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앞에 것분의 일, 즉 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어요. 그쵸? 자, 두 번째 것도 볼게요. 두 번째 거는 이분의 일을 써요. 자, 그 다음 뭘 쓸 거냐면 앞에 것분의 일, 뒤에 것분의 일을 쓸 거예요. 자, 그래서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라고 쓸게요. 됐죠? 자, 그 다음 하나만 더 써볼게요. 하나만 더 쓰면 이분의 일에, 자, 앞에 것분의 일, 뒤에 것분의 일. 자, 그래서 오분의 일 마이너스 칠분의 일이라고 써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계속해서 어디까지 할 거냐면 쭉 더해가지고, 자, 여기 앞에 것분의 일, 즉 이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되고, 자, 그 다음 뒤에는 이엔 더하기 일분의 일이 돼요. 자, 여기 이분의 일 뺐죠? 이분의 일까지 써주세요. 좀 식이 지저분한데. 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의 일을 공통적으로 다 묶어줄 거예요. 그럼 이분의 일을 빼고 나서 생각을 하게 되면, 자, 여기 있는 삼과 여기 있는 삼은 서로 사라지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오와 여기 있는 오는 사라지죠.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자, 그럼 여기까지만 볼게요. 자, 여기까지만 딱 끊어서 보게 되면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냐면, 자, 여기서는 맨 앞에 있는 애를 남겨주죠. 자, 그리고 여기서 뭘 남겨주냐면 맨 뒤에 있는 애를 남겨줘요. 맞나요? 그럼 여기 있는 규칙이 그대로 돼서 여기서 뭘 남겨줄 거냐면 여기 있는 애가 남을 거예요. 돼요? 즉 여기까지 규칙을 통해서 맨 뒤에 것까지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디까지 없애줄 거냐? 여기도 어차피 사라질 거예요. 사라지고 여기도 사라져요. 그래서 남는 건 뭐가 되냐면, 자, 이분의 일에 자, 일 마이너스 여기 뒤에 있는 부분 이엔 더하기 일분의 일이 돼요. 그쵸? 자, 이거 계산해주게 되면, 자, 이분의 일에 자, 이엔 더하기 일. 자, 그리고 여기서 이엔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이엔이 돼요. 맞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랑 이를 약분시켜주면 되니까 결론은, 자, 이엔 더하기 일분의 n이라는 자, 식을 써줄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필요한 내용들 정리하고 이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 문제 보니까 이거는 조금 더 복잡한 형태의 문제예요. 자, 일단은 이 식 바꾸는 것 자체는 어렵진 않은데, 자, 여기 있는 것들을 조금씩 바꿀 때 에러가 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걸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 있는 식을 한번 변형해 보는 게 목표예요. 자, 어떻게 바꿀 거냐면, 자, n에 n 더하기 이분의 일. 자, 이렇게 써져 있죠? 자, 이 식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어떻게 바꿀 거냐면, 자, 두 개 차이 계산할게요. 그럼 이분의 일이 나오죠. 그쵸? 자, 그 상태에서 더 작은 걸 앞에다 쓸 거예요. 그래서 n분의 일 마이너스 n 더하기 이분의 일. 자, 이런 식으로 썼어요. 여기까지 돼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뭐 해줄 거냐면, 자, 여기 있는 걸 하나씩 다 대입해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그럼 다시 쓰게 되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자, 이분의 일을 먼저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앞에 것분의 일, 즉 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자, 이렇게 쓰고, 자, 뒤에 거는, 자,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쭉 쓸게요. 그 다음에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자, 이런 식으로 쭉 쓸게요. 자, 어디까지 쓸 거냐면 여기 바로 앞 단계에 있는 것도 하나만 더 써볼게요. 그럼 엔 마이너스 일 n 더하기 일이니까, 자, 엔 마이너스 일 n 더하기 일 여기까지 썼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더 뭐 해주냐면, 자, n분의 일 마이너스 n 더하기 이분의 일까지 쭉 계산해 주도록 할게요. 됐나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뭐 할 거냐? 자, 이거 쭉 사라지게 만들 건데, 보세요. 자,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없어지죠? 플러스 삼분의 일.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이분의 일 뒤에서 쭉 찾아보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보면 여기 일, 뒤에 쭉 찾아보면 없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도 사, 삼, 오, 그 다음에 여기 삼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도 계속 계산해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일과 이분의 일은 최종적으로 남게 되는 숫자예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도 뒤에서 사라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만 해서 규칙성을 찾아볼게요. 자, 규칙성을 찾아보게 되면 맨 끝에 있는 애들 중에서 이 뒤에 있는 두 개만 살아남게 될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 여기까지 쭉 계산하게 되면, 자, 여기 있는 부분과 여기 있는 부분이 살아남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다 계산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은 여기서 어딘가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오분의 일도 이렇게 쭉 사라질 거예요. 그쵸? 그리고 아까 안 칠했던 여기 있는 것도 사라질 거고 여기 있는 n도 이렇게 사라지게 될 거예요. 규칙성에 의해서. 자, 그럼 남는 부분은 뭐가 되냐면, 자, 이분의 일에 자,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일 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이너스 n 더하기 일분의 일 써주고 여기 있는 거 하나 더 써줄게요. 그래서 마이너스 n 더하기 이분의 일. 자, 이렇게 해서 이 식을 계산해주면 끝나요. 자, 여기 계산식이 복잡해서 그냥 선생님이 쭉 계산을 했어요. 자, 단순 계산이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서 따라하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뭐 해줄 거냐면 분모 분자에 이런 식으로 곱해줄게요. 즉 통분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맞춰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곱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묶고 쭉 정리해주면 돼요. 알겠죠? 자, 여기까지 필요한 내용들 정리한 다음에 우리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선생님과 함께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그걸 하기 위해서 간단한 예제 문제가 있어요. 여기 보면. 자, 그래서 거기 준표가 달리는 상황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거기에 있는 문제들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결해 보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 해결해 봤나요? 자, 거기 있는 문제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자, A의 십일이라는 것은 A의 십에다가 어떤 걸 해주면 되죠? 플러스 사만큼을 계산해주면 됐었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또 추론할 수 있는 건 뭐였었냐면, 자, A의 n 더하기 일이라는 것은 뭐랑 같다고 했냐면, 자, A의 n에다가 플러스 사만큼 매일매일 자, 사 킬로미터씩 더해줬기 때문에 플러스 사만큼 계속 더해주면 돼요. 그쵸? 자, 그럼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자, a n 더하기 일의 항이라는 것은, 자, 즉 제 n 더하기 일 항은 제 n항에서 계속 사만큼만 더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있는 것을 쭉 정리해보게 되면 어떤 걸 할 수 있냐면, 자, 첫 번째 항이라는 것은 먼저 사라는 게 나오죠. 그쵸? 자, 그 다음에 a의 n 더하기 일이라는 것은 a의 n 플러스 사라는 것도 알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뭐 할 거냐면, 자, 첫 번째 항 알고 있죠? 자, 그럼 여기서부터 두 번째 항을 유추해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n의 값이 만약에 일이었어요. 자, n의 값이 일이면 여기다 대입해 주게 되니까, 자, a의 이는 A의 일 더하기 사가 되겠죠. 자, 근데 A의 일이라는 거 여기 사라고 되어 있죠? 이걸 여기다 대입할 거예요. 그럼 사 더하기 사가 되기 때문에 팔이라고 써줄 수가 있겠죠. 그쵸? 자, n의 값이 만약에 이가 됐어요. 자, 그러면 A가, A의 몇이라고 써줄 수 있죠? 여기? 자, A의 삼이라고 써줄 수 있죠? 자, A의 삼은 A의 이 더하기 사라고 바꿔줄 수 있겠네요. 그쵸? 여기다 대입한 거예요. 여기다 이 대입하고 여기다 이를 대입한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에이 삼이라는 거 찾았는데, 자, 이걸 어떻게 찾을 거냐? 자, A의 이가 팔이었으니까 이것을 여기다 대입해 줄게요. 그럼 팔 더하기 사가 되기 때문에, 자, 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쵸? 자, n이 삼일 때도 볼게요. 자, n이 삼일 때에는 A의 네 제곱은, 아, A의 사, 사는 A의 삼 더하기 사가 되죠. 여기까지 돼요? 자, 근데 여기 A의 삼은 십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여기다 대입해 볼게요. 자, 그러면 십이 더하기 사가 되니까 십육이라고 써줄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이것을 계속 계속 해주면, 자, 우리가 뭘 구할 수 있냐면, 자, 에이 이, 에이 삼, 에이 사, 에이 오, 에이 육 이런 것들을 다 구할 수 있겠죠. 즉, 여기서 모든 수열의 항들을 다 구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게 바로 결론입니다. 자, 결론은 뭐냐면, 자, 결론을 도출할 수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이것을 간단하게 일이라고 할게요. 자, 일이 주어지면, 자, 일이 주어지면 우리는 뭘 구할 수 있냐면 모든 항을 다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수열의 모든 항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주어지는 걸 통해서 연엽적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아, 다시 귀납적 정의를 할 수 있어요. 자, 귀납적 정의라는 건 뭐냐면 먼저 귀납이 뭔지를 알아야겠죠. 자, 귀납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자, 작은 것들, 즉 개개인의 것들을 통해서, 자, 작은 사실들을 통해서, 자, 큰 사실들을 밝혀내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자, 특정한 사실들을 통해서 특정한 두 개의 사실이 있어요. 자, 이 사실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밝혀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런 두 개의 사실로 통해서 모든 수열을 다 찾아줄 수가 있었죠. 자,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귀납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귀납적 정의는 바로 이런 형태의 정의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됐죠? 자, 여기까지 필요한 내용을 정리하고, 자, 선생님과 함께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구십오 쪽에 보면 선생님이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뭔지 적어놨죠? 자, 귀납적 정의 뭐냐면, 자, 이런 식으로 에이 일이 사, 이런 식으로 몇 개의 항들이 일단 주어져 있어야 돼요. 즉, 초, 초반에 있는 항들이 몇 개가 주어져 있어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에이엔 더하기 일과 에이엔, 즉, 두 개의 이웃하는 항 사이의 관계, 아니면 세 개의 이웃하는 항 사이의 관계, 즉, 몇 개들의 이웃하는 항 사이의 관계들이 주어져 있을 때, 자, 그럴 때 우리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합니다. 됐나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면, 이런 식으로 이런 조건들을 만족시키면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할 거예요. 됐죠? 자, 그럼 이걸 토대로 간단한 예제 문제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예제 일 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에이 일은 이고 에이엔 더하기 일은 이에이엔이죠. 자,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는데, 자, 첫 번째 항. 자, 몇 개 항들이 주어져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웃하는 상, 항 사이에 관계들이 좀 주어져 있죠. 자, 이러니까 이거는 연역적, 자, 다시 귀납적 정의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간단한 예제 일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첫 번째 항 주어져 있죠. 즉 몇 개의 항들이 주어져 있는 상태이고, 자, 그 다음에 에이엔 더하기 일은 이에이엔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죠. 자, 이렇게 이웃하는 항들 사이에 관계가 주어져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이것은 우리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이걸 통해서 뭐 할 거냐? A의 네 번째 항, 즉 제사 항을 구하는 게 목표예요. 됐죠? 자, 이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에이 일은 여기 써져 있는 대로 이라고 써줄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항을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항은 자, 이 곱하기 자, 첫 번째 항 에이 일을 써주죠. 그래서 이 곱하기 이가 돼서 사라고 써줄 수가 있겠네요. 그쵸? 자, 세 번째 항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항은 이 곱하기 자, A의 두 번째 항이 되죠. 맞나요? 자, 그러면 이 곱하기 사가 돼서 팔이라고 써줄 수가 있어요. 됐나요? 자, A의 네 번째 항 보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항 이 곱하기 A의 삼이 되죠. 즉, 다 여기서부터 나온 거예요. 자, 그럼 이 곱하기 에이 삼이고 에이 삼이 팔이니까 이 곱하기 팔이 돼서 십육이라는 걸 계산해 줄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정답은 십육이 돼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 한 가지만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 수열들을 보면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이런 식으로 똑같은 비만큼 계속 증가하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수열은, 자, 여기 있는 수열은 등비수열이 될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우리 이 식만 볼게요. 자, 우리 등비수열 배웠던 것 중에 어떤 게 있었냐면, 자, 등차랑 등비를 나눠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두 개를 나눠볼 때, 자, 등비수열 여기 봤던 거 모양 바, 바꿔볼게요. 에이엔 더하기 일은 자, 에이엔에다가 R만큼 곱해준 거. 자, 이렇게 써줄 수 있었죠. 자, 등차 수열 어떻게 쓴다 했었죠? 자, 등차 수열은 에이엔 더하기 일은 자, 에이엔에다가 플러스 D만큼, 공차만큼 더해준 형태였다. 자, 이것도 그냥 정리해서 나중에 종종 쓰이니까, 자, 필요한 내용들 정리해주면 돼요. 됐죠? 자, 그럼 바로 우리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문제 보니까 A 네 번째 항, 즉 제사 항을 구하는 게 목표인데요. 자, 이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에이 일은 오였죠. 자, 에이 이라는 것을 풀게 되면, 자, 여기다 일 대입하고 여기다 일 대입하니까 에이 일 더하기 삼이 되죠. 즉 오 더하기 삼이 돼서 팔이라고 써줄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 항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항은 에이 이 더하기 삼이 되죠. 자, 그래서 여기 팔 더하기 삼이 돼서 여기 팔 더하기 삼이니까 십일이 돼요. 마지막으로 A 네 번째 항이라는 것은 A 세 번째 항 더하기 삼이 되죠. 그래서 십일 더하기 삼이 돼서 십사라고 써줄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근데 여기 있는 식만 봐도 어느 정도 등차 수열이 될 거다라는 건 예측해 볼 수 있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내용도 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여기서 첫 번째 항은 오고, 그 다음에 공차가 삼이니까 바로 등차 수열 계산해줘도 돼요. 그쵸? 자, 이 두 번째 내용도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그냥 바로 예측해 볼게요. 첫 번째 항은 일이고, 자, 공비는 마이너스 이인 등비 수열이 될 것이다. 자, 예측해도 되겠죠? 자, 근데 지금은 그냥 귀납적인 방법을 쓸 거니까 하나씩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항은, 자, 일이 나왔어요. 자, 두 번째 항은, 자, 여기다 일 대입해 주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이 일이 되겠죠. 여기 대입해 주셨으니까 또 여기도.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돼요. 자, 세 번째 항 볼게요. 자, 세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a의 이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돼서 사가 되죠. 자, 마지막으로 a 네 번째 항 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a의 삼이 되죠. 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가 되니까 마이너스 팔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됐죠? 자, 여기까지 필요한 내용들 정리하고, 자, 바로 다음 예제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다 읽어봤으면 선생님과 함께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n의 값이 일일 때에는 그냥 삼각형 하나를 그려서, 자, 이렇게 그려서 총 하나, 둘, 세 개, 총 개수가 세 개가 나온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여기가 모양이에요. 자, 이렇게 볼게요. 자, 개수는 총 세 개였어요. 자, 근데 n의 값이 이일 때 보도록 할게요. 자, n의 값이 이일 때는 이렇게 지난번에 배웠던, 자, 다시 전에, 전에 썼던 이 삼각형 하나를 그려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삼각형이 더 그려지죠. 어떻게 그려지냐면, 자, 이런 식으로 삼각형 하나를 더 그려줄 수가 있어요. 그럼 총 추가된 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가 추가됐죠. 맞나요? 그럼 여기 있는 삼에다가 얼마만큼 추가됐냐면 여섯 개가 추가가 됐는데, 자, 이 여섯 개를 다시 써볼게요. 삼각형이, 자, 이렇게 노란 색깔 삼각형이 두 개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생길 수 있는 건 뭐냐면, 자, 삼 곱하기 이라고 써줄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삼이라는 것은, 자, 삼각형의 변의 개수를 말하는 거고요. 자, 여기는 이 여기 있는 이는 삼각형의 개수를 말하는 겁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좀 더 정리하게 되면, 자, n이 삼이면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더 더할 거예요. 즉, 이렇게 삼각형이 처음에 주어져 있었죠. 자, 이렇게 여, 자, 이렇게 주어져 있던 상태에서 더 늘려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늘려줄 거냐면, 이렇게 더 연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더 늘려줄 수가 있겠죠. 맞나요? 자, 그럼 여기도 보게 되면 삼각형이, 자, 한 개, 두 개, 세 개가 추가가 됐죠. 맞나요? 그럼 여기서 썼던 것 중에서, 자, 여기 썼던 거를, 자, 여기를 에이 일, 자, 여기를 에이 일에다가, 자, 에이 이라고 여기 전체를 에이 이라고 쓸게요. 자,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자, 에이 이에다가 삼각형을 더 추가시켜 줄 거예요. 자, 삼각형 어떻게 추가시켜 줄 거냐면, 자, 삼각형의 변의 개수가 총 세 개죠. 자, 삼각형의 개수는 한 개, 두 개, 세 개가 됐어요. 자, 여기다가 곱하기 삼이라고 쓸게요. 됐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살펴볼게요. 자, 네 번째가 되면, 자, 전에 그렸던 거 하나를 딱 그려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나 그렸어요. 자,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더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노란색으로 더 추가하게 되면 어떻게 그려줄 수 있냐면, 자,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더 추가적으로 그려줄 수가 있어요. 그럼 삼각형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추가됐죠? 자, 그럼 이걸 다시 쓰게 되면, 자, A에, 자, 여기 전에 있던 거 에이 삼에다가 추가적으로 뭐가 추가됐냐면, 자, 변의 개수 세 개 곱하기 삼각형의 개수 네 개가 되겠죠. 맞나요? 자, 그럼 이거를 쭉 계속 반복해서 계산하게 되면 여기다 쓸까요? 자, 계속 반복하게 되면, 자, 에이엔 더하기 일이라는 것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자, 에이엔에다가 플러스 뭐 해주냐면, 자, 삼각형 변의 개수를 썼어요. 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뭘 곱해주면 되죠? 자, 여기 사일 때는 사가 되고, 삼일 때는 삼이 되고, 이일 때는 이가 추가가 되죠. 맞아요? 자, 그럼 여기다가, 자, n 더하기 일이니까 여기는 n 더하기 일만큼 추가해주면 되겠네요. 됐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필요한 내용도 한번 더 정리해서, 자, 여기서, 자, 여기 있는 것과 우리 첫 번째 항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 여-, 귀납적 정의 써줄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되냐면, 자, 정답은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어요. 에이 일은 삼이라고 쓸게요. 자, 그 다음에 A에 n 더하기 일이라는 것은, 자, A의 n에다가, 자, 삼에 n 더하기 일로 이렇게 써줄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필요한 내용들 정리하고 여러분들이 뒤에 있는 문제 이 번과 삼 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문제 이 번과 삼 번 다 풀어봤나요? 자, 그러면 여기 문-, 있는 문제 이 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막대사탕 하나가 주어져 있었어요. 자, 이 길이가 일이라고 주어져 있었는데, 자, 여기 있는 막대사탕을 이렇게 계속 줄였어요. 자, 어떻게 줄였냐면, 다 첫 번째 시행에서는, 자, 여기 있는 막대사탕을 어떻게 줄였냐면, 자, 여기 있는 거를 잘라서, 자, 여기 있는 삼분의 일만큼을 잘라버렸죠. 그래서 남는 이 부분만큼을 이렇게 생각을 해줬어요. 그쵸? 자, 그 다음 두 번째 시행에서 어떻게 했냐면, 자, 여기 처음에 잘랐죠? 자, 자른 다음에 여기 남은 것들 중에서 또 삼 등분을 내서, 자, 이렇게 버렸어요. 어, 버린 건 아니겠죠? 먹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또 남겼어요. 그쵸? 자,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할 거예요. 자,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할 건데, 자, 그럼 이런 문제들은 규칙성만 찾아주면 바로 계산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여기 일에서, 자, 일 회 실행을 해주게 되면, 자, 여기서 이 값이 어떻게 바뀌냐면, 자, 여기 총 삼 등분을 하게 되니까, 자, 여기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일과 삼분의 일이 두 개 있으니까, 즉 여기 삼분의 일과, 자, 삼분의 일이 총 두 개 있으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첫 번째 항은, 자, 에이 일은 삼분의 이가 돼요. 됐나요? 자, 두 번째 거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거 계산해 주게 되면, 자, 여기 있는 삼분의 일 있죠? 자, 여기 있는 삼분의 일에서 이거를 삼 등분을 또 해요. 여기도 삼 등분을 해요. 자, 그 상태에서 두 개만 선택했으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삼분의 이를 곱해주면 되겠죠. 자, 삼분의 이에서, 즉 A 첫 번째 항에서 곱하기 삼분의 이만큼을 해준 상태예요. 됐죠? 자, 그럼 세 번째 항도 마찬가지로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세 번째 항은 자, 두 번째 있는 항에서 삼분의 이만큼 더 없애주면, 자, 삼분의 이만큼 곱해주면 자, 세 번째 항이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규칙을 찾아주게 되면 자, a의 n 더하기 일이라는 것은 a의 n에다가 삼분의 이만큼 곱해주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되냐면, 자, 여기서부터 유추할 수 있는 정답은 뭐냐면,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서 자, 에이 일은 삼분의 이가 된다. 그쵸? 자, 그 다음에 a의 n 더하기 일이라는 것은 a의 n에다가 삼분의 이를 곱한 형태가 된다라고 써주면 되겠네요. 됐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필요한 내용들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거기 뒤에 있는 문제 삼 번을 보면, 자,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를 바꾸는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직접 바꿔보고서 실제로 적용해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자, 그러면 거기까지 필요한 내용들 더 정리한 다음에, 자, 우리 오늘 어떤 것에, 어떤 것에 대해서 배웠는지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가장 처음에 했던 거는, 자, 이거 배웠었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쪼개줄 수 있다라는 거 배웠었고, 그 다음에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어떤 것인지 좀 살펴봤어요. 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았었죠? 자, 이것은 우리가 실제로 계산하는 것은, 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 자, 일부 숫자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규칙을 찾아주면 바로 끝났었죠. 됐죠? 자, 대신에 여기 있는 내용들은 우리가 방금까지 대, 바, 배웠던 내용들은 좀 쉬운 부분들이지만 거기 우리 교과서 뒤쪽에 있는 문제들을 보면 어려운 내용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중단원 문제라든지 소단원 마무리하는 그런 문제들 반드시 꼭 풀어보길 바랄게요. 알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업 들어주느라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